안녕하세요. 케이제트 스토리즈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놀라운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구독, 좋아요, 공유로 함께 해주세요. 당신의 한 번의 클릭이 큰 힘이 됩니다. 그건 당신이 상관할 일이 아니에요. 끼어들지 마세요. 그 어린아이에게 무료 아침 식사를 줬다는 이유로 웨이트리스는 매니저에게 꾸지람을 들었어요. 작은 소녀는 조용히 앉아 배낭을 꼭 끌어안은 채 두려운 눈으로 어른들이 자신을 두고 말다툼하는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그리고 식당 안은 아버지가 들어오는 순간 완전히 조용해졌어요. 그는 정식 군복을 입고 있었고 부츠에는 아직 길먼지가 묻어 있었습니다. 이 아이가 이번 주를 버틸 수 있었던 건 이분 혼자 덕분입니다. 그는 단호하게 말하며 매니저를 향해 강한 눈빛을 보냈습니다. 이 장면이 당신을 분노하게 만든다면 댓글에 존중합니다라고 남겨주세요. 헬렌 머피는 로지의 다이너에서 아침 식사를 서빙한 지 거의 십오 년이 되었어요. 오십팔 세의 그녀는 예전처럼 빠르게 움직이지는 못했지만 그녀의 미소는 여전히 따뜻했죠. 계산대 뒤 벽에는 작은 금색별 깃발이 걸려 있었고 그것은 이라크에서 돌아오지 못한 아들 마이클을 향한 조용한 경의였습니다. 그녀는 아들에 대해 거의 말하지 않았지만 그의 사진은 그녀의 사물함 안에 놓여 있었고 그녀가 매일 아침 가장 먼저 보는 것이기도 했습니다. 지난 삼 주 동안 헬렌은 매일 정확히 오전 여섯 시 오 분 똑같은 작은 소녀가 식당에 들어오는 것을 알아차렸어요. 그 아이는 아마 아홉 살도 되지 않았을 겁니다. 다크서클이 짙고 낡은 옷을 입은 그 아이는 항상 구석 부스에 앉아 동전을 하나하나 세어가며 메뉴에서 가장 저렴한 음식을 주문했습니다. 일 점 이오 달러짜리 그냥 토스트 한 장이었죠. 좋은 아침이야, 자기야. 헬렌은 늘 그랬듯이 다정하게 인사했어요. 오늘도 토스트만 먹을 거니? 소녀의 가방 속에서 살짝 보이는 학생증에는 그녀의 이름이 라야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라야는 고개를 들지 않은 채 가볍게 끄덕였습니다. 헬렌은 주문을 입력했지만 주방에서 돌아올 때 그녀의 쟁반 위에는 단순한 토스트뿐 아니라 우유 한 팩, 스크램블 에그, 그리고 사과 한 개가 함께 놓여 있었죠. 헬렌은 조심스럽게 음식을 내려놓으며 요리사가 너무 많이 만들었네. 버리면 아깝잖아 라고 속삭이며 장난기 어린 윙크를 보냈습니다. 소녀의 눈이 동그래졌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그저 아주 작게 끄덕인 뒤 허겁지겁 음식을 먹기 시작했어요. 이건 두 사람만의 아침 의식이 되었죠. 조용한 친절의 춤. 헬렌은 특별한 티를 내지 않고 이 따뜻한 행동을 계속했고 대부분의 직원들은 별다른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틀 전 브라이언이 새 매니저로 오기 전까지요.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그의 목소리가 아침에 잔잔한 대화를 갈랐습니다.
헬렌이 라야의 접시에 팬케이크 한 장을 더 올리는 걸 본 순간이었죠. 헬렌은 허리를 곧게 펴고 말했습니다. 그냥 조금 도와주는 거예요. 브라이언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우린 자선단체가 아닙니다. 이런 행동, 이제 그만하세요. 그날 아침, 브라이언은 일부러 크게 말했습니다. 식당 안 몇몇 손님들이 고개를 돌려 상황을 지켜봤죠. 라야는 어깨를 움츠리며 자신을 투명인간처럼 숨기려 했습니다. 그 아이는 그냥 어린아이일 뿐이에요. 헬렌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 애도 손님입니다. 다른 사람들처럼 계산해야죠. 브라이언이 대답했습니다. 이런 짓 또 하면 근무 시간 줄일 겁니다. 여기서 공짜로 얻어먹을 수 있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헬렌은 얼굴이 화끈 달아오르는 걸 느꼈지만 목소리는 흔들리지 않게 유지했습니다. 말이 없다고 해서 들어줄 사람이 필요하지 않은 건 아니에요. 브라이언은 비웃듯 말했죠. 그냥 본인 일이나 하세요. 사회복지사 놀이 그만하고요. 이런 문제는 정식 절차가 있으니까요. 그가 돌아서 걸어갈 때 헬렌은 라야가 식사를 멈춘 걸 알아차렸습니다. 소녀는 고개를 숙이고 테이블만 바라보며 자신이 문제를 일으킨 것 같아 부끄러워하고 있었죠. 괜찮아, 자기야. 헬렌은 조용히 속삭였지만 이미 상처는 남아버렸습니다. 말수가 적던 소녀는 이젠 세상에서 사라지고 싶다는 표정을 하고 있었죠. 다음 날 아침 헬렌이 출근했을 때 근무표가 바뀌어 있었습니다. 브라이언은 그녀를 앞 카운터가 아닌 설거지 담당으로 배치한 것이었죠. 라야와 멀리 떨어진 곳이었습니다. 이건 말도 안 돼요. 헬렌이 항의했습니다. 제가 여기서 십오 년 동안 서빙해왔다고요. 브라이언은 클립보드에서 눈도 떼지 않은 채 말했죠. 당신의 경험이 주방에 더 필요하네요. 메이가 당신 구역을 맡을 겁니다. 주방 문 틈으로 헬렌은 라야가 평소처럼 정확한 시간에 도착해 늘 앉던 자리로 가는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새로운 웨이트리스 메이가 조심스레 다가가려 했지만 브라이언이 그녀를 불렀고 짧은 대화를 나눈 후 메이는 라야에게 단지 물 한 잔만 들고 갔습니다. 어제 상황을 지켜봤던 단골 손님 피터슨 씨가 자리에서 일어나며 말했죠. 에, 잠깐만요, 브라이언. 지금 도대체 뭐 하는 겁니까? 업무상 일입니다. 손님과는 무관하니 신경 끄시죠. 브라이언이 그렇게 말하자 피터슨 씨는 헬렌을 한번 바라보고 다시 라야를 쳐다본 뒤 못마땅한 표정으로 조용히 신문으로 시선을 돌렸습니다. 하나씩 다른 단골 손님들도 몇 주간 이어진 이 조용한 드라마를 지켜봐왔지만 접시나 휴대폰을 보는 데에 더 집중하는 척하며 아무 일 없다는 듯 행동했죠. 문제를 만들고 싶은 사람은 없었습니다. 아무리 그 상대가 어린아이라도 말이죠. 오전 중반이 되자 헬렌의 손은 산업용 식기세척기 때문에 빨갛고 거칠게 트고 말았습니다. 그녀의 생각은 자꾸만 구석자리의 라야에게 향했죠. 그 아이, 오늘 뭐라도 먹긴 했을까? 쉬는 시간.
헬렌은 메이가 머핀 하나를 라야의 테이블로 조심스럽게 가져다 놓는 장면을 보았지만 브라이언이 그걸 가로막는 걸 바로 목격했습니다. 내가 이미 말했죠. 그는 메이에게 낮게, 날카롭게 말했습니다. 공짜는 안 됩니다. 어린 웨이트리스 메이는 얼굴이 벌겋게 달아오르며 말했어요. 어차피 버릴 거였어요. 그건 내가 결정할 일이 아니야. 곧이어 헬렌은 근무가 끝나기도 전에 브라이언 사무실로 불려갔습니다. 그는 책상 뒤에 앉아 팔짱을 낀 채 말했죠. 이젠 다른 직원들까지 규칙 어기게 만들고 있네요. 이제 그만해야겠어요. 평소엔 온화했던 헬렌의 눈빛이 단단히 굳어졌습니다. 그 아이는 매일 아침 두 시간을 혼자 앉아 있어요. 그 이유 한 번이라도 생각해 보셨나요? 내 문제 아니고 당신 문제도 아닙니다. 우린 그냥 가게를 운영하는 사람들이에요. 헬렌은 조용히 말했습니다. 내 아들은 전쟁터에서 잃었습니다. 그 아이는 지구 반대편 아이들이 음식과 약을 받을 수 있게 하다가 죽었어요. 우리 동네 아이를 위해선 내가 그 정도도 못할 거라 생각하세요? 현실 좀 보세요. 헬렌 우 브라이언은 몸을 앞으로 숙이며 말했습니다. 도와주고 싶은 마음은 이해합니다. 하지만 이제 막 들어온 불쌍한 사람들마다 밥을 줄 순 없어요. 그렇게 시작하면 끝은 어디입니까? 사회복지 시스템이라는 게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헬렌은 조용히, 그러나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런 시스템이 오늘 아침 그 아이한테 아침을 주지는 않았잖아요. 이건 논쟁거리가 아닙니다. 어, 당신은 당신 일에 집중하세요. 아니면 다른 일자리 알아보시고요. 어, 헬렌은 떨리는 손으로 앞치마를 곱게 펴며 차분하게 일어섰습니다. 내가 하는 일에 대해 누구한테 고맙단 말을 듣고 싶은 마음은 없어요. 하지만 내 아들은 지금의 나를 자랑스러워할 거예요. 사무실을 나서는 순간 헬렌의 눈에 라야가 들어왔습니다. 여전히 구석 부스에 앉아 문 쪽을 바라보며 누군가를 기다리는 듯한 모습이었죠. 소녀는 배낭을 꼭 껴안고 있었고 그건 마치 자신을 보호하는 방패처럼 보였습니다. 그리고 수년 만에 처음으로 헬렌의 눈에서 뜨거운 눈물 한 줄기가 천천히 흘러내렸습니다. 당신은 누군가가 친절을 베푼 이유로 벌을 받는 걸 본 적이 있나요? 그렇다면 댓글에 짧은 감사를 남겨주세요. 이름 하나만으로도 세상에 빛을 남길 수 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라야는 평소보다 더 일찍 식당에 도착했습니다. 헬렌은 주방에서 조용히 그녀를 지켜봤죠. 작은 몸에 너무 커서 마치 몸을 감싸 안는 듯한 군복 점퍼를 입고 있었고 소매는 여러 번 말려 있었습니다. 천은 낡았지만 깨끗했고 소매 한쪽에는 계급 마크가 붙어 있었는데 헬렌은 그걸 단번에 알아봤습니다. 브라이언도 라야를 봤습니다. 얼굴이 일그러지며 아마도 주문 안 한 손님은 나가야 한다는 말을 하려는 듯 그녀 쪽으로 다가갔죠. 그때였습니다. 우문 위에 종이 울리고 한 남자가 군복을 입은 채 조용히 식당 안으로 들어섰습니다. 군인의 부츠엔 먼지가 잔뜩 묻어 있었고 눈가엔 피로가 깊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며칠째 잠도 못 잔 듯 보였지만 그의 자세는 흐트러짐 하나 없이 단정했습니다. 식당 안은 순식간에 조용해졌습니다. 숨소리조차 멎은 듯 했죠. 아빠, 처음으로 헬렌은 라야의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작고 기쁜 외침. 소녀는 부스에서 벌떡 일어나 군인을 향해 달려갔습니다. 그는 무릎을 꿇어 딸을 힘껏 껴안았습니다. 그리고는 일어나 훈련된 눈빛으로 식당을 조용히 훑어보았죠. 위협인지 보호자인지를 판단하는 듯한 눈빛이었습니다. 데이비드 크로포드 중위입니다. 그는 누구에게 말한 것도 아니게 차분히 자신을 소개했습니다. 타주에서 긴급 훈련을 마치고 막 돌아온 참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크지 않았지만 단단한 권위가 느껴졌습니다. 지난 삼 주간 제 딸을 도와주신 분이 누구신지 알고 싶습니다. 정적이 어색할 정도로 길게 흘렀습니다. 브라이언은 몸을 이리저리 움직이며 안절부절했고 그 순간 헬렌이 주방 문가에서 한 발 앞으로 나섰습니다. 손에는 아직도 설거지용 고무장갑을 끼고 있었죠. 그러자 라야가 곧바로 그녀를 가리켰습니다. 크로포드 중위는 느린 걸음으로 헬렌에게 다가왔고 그녀 앞에 도착하자 정자세로 서서 군인 특유의 격식을 갖춘 경례를 했습니다. 그 순간 식당 안의 몇몇 손님들도 자신도 모르게 자세를 고쳐 앉았습니다. 부인, 그가 말했습니다. 제가 평생 갚을 수 없는 빚을 지게 됐습니다. 헬렌은 얼굴이 붉게 달아올랐고 작게 웃으며 말했죠. 그냥 아침을 조금 더 챙겨준 것뿐이에요. 중위는 식당 안 모두를 향해 몸을 돌렸습니다. 제 딸은 지난 육 개월 동안 어머니가 해외로 파병된 이후로 열 마디 이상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의사들은 이 상태를 별표 별표 선택적 함구증 별표 별표이라고 불렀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담담했지만 눈빛 속엔 억누른 감정이 번쩍였습니다. 제가 긴급 훈련에 호출되었을 때 원래 맡기로 했던 아이 돌봄이 갑자기 취소됐습니다. 제 여동생이 대신 오기로 했지만 차가 고장나면서 라야는 혼자서 사흘을 버텨야 했습니다. 식당 안의 사람들 시선이 조금 더 당당해진 모습으로 아버지 옆에 선 작은 소녀에게로 향했습니다. 제 딸이 저에게 보낸 편지에 단 한 줄을 썼습니다. 식당에 아빠 같은 사람이 있어 아무 말 없이 밥을 줘. 브라이언의 얼굴은 순식간에 창백해졌고 방금 전의 자신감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상황의 무게를 실감하고 있었던 거죠. 크로포드 중위는 말을 이어갔습니다. 이번엔 헬렌만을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오, 당신이 누군진 모르겠습니다. 부인, 하지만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 웨이트리스 분은 어떤 시스템도 하지 못한 일을 해주셨습니다. 제 딸 애 마음이 차가워지지 않도록 지켜주셨어요. 그는 주머니에서 종이 한 장을 조심스레 꺼내 곱게 접힌 편지를 내밀었습니다. 라야가 직접 쓴 거예요. 몇 달 동안 저 말고는 아무에게도 글을 쓰지 않았던 아이가 처음으로 쓴 편지입니다. 헬렌은 떨리는 손으로 편지를 받았습니다. 아이의 서툰 글씨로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팬케이크, 고마워요. 그거 먹으니까 엄마 생각이 났어요. 중위의 목소리는 한층 부드러워졌습니다. 제 아내는 매주 일요일마다 라야에게 팬케이크를 만들어줍니다. 라야가 세 살 때부터요. 헬렌은 또다시 눈물이 고이는 걸 느꼈습니다. 하지만 이번 눈물은 어제와는 전혀 달랐습니다. 이라크에서 제 아들을 잃었어요. 그녀는 낮게 속삭였습니다. 어, 당신 딸을 돕는 일은 마치 제 아들의 일부가 돌아온 것 같았어요. 그 순간 크로포드 중위는 가방에서 작은 삼각형 모양으로 정성스럽게 접힌 깃발 하나를 꺼냈습니다. 이 깃발은 우리 부대 기지 위에서 실제로 휘날렸던 겁니다. 받아주신다면 제겐 큰 영광입니다. 헬렌은 손이 떨리는 채로 깃발을 받았습니다. 저는 받을 수 없어요. 부탁드립니다. 중위는 조용하지만 강하게 말했지요. 어떤 전투는 전선에서 싸워지지만 또 어떤 전투는 해 뜨기 전 식당 안에서 벌어집니다. 둘 다 똑같이 소중합니다. 그때 라야가 한 걸음 앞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헬렌의 허리를 꼭 끌어안으며 말했죠. 엄마 냄새가 나요. 그건 그녀가 몇 달 만에 처음으로 말한 가장 긴 문장이었습니다. 그들 둘을 중심으로 식당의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피터슨 씨가 가장 먼저 자리에서 일어나 천천히 박수를 치기 시작했고 그 박수는 식당 전체로 번져나갔습니다. 한쪽 구석에 앉아있던 노인은 모자를 벗으며 하얗게 자란 군인 머리를 드러냈습니다. 난 사십 년 전에 복무했소. 그가 말했습니다. 하지만 당신 같은 용기는 그 어디서도 본 적이 없소. 부인 몇 분 뒤 식당 주인이 도착했습니다. 여러 단골 손님들에게 전화를 받고 온 것이었죠. 의 상황을 모두 듣고 나서 그는 헬렌에게 직접 사과했고 그녀의 자리 복직은 물론 급여 인상과 함께 도움이 필요한 아이에게 식사를 제공할 권한까지 위임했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뒤 크로포드 중위는 라야와 함께 아침 식사를 하러 다시 찾아왔습니다. 그들은 예전과 똑같은 구석 부스에 앉았고 이제 그 자리는 작고 단단한 명패로 표시되어 있었습니다. 말 없이 식당 전체에게 친절이란 무엇인지를 가르쳐준 사람이 앉았던 자리, 헬렌은 직접 그들을 서빙했습니다. 그녀의 유니폼에는 이제 금빛 별깃발이 자랑스럽게 꽂혀 있었죠.
친절은 스스로를 드러내지 않습니다. 그저 조용히 누군가의 삶 속으로 들어와 빛처럼 머무르며 길을 비춰줍니다. 어쩌면 한 명의 조용한 웨이트리스가 공동체 전체에게 명예와 책임이 무엇인지를 소리 없이 가르칠 수도 있는 법입니다. 진심에서 비롯된 작은 행동은 가장 화려한 연설보다 더 멀리, 더 깊이 울려 퍼지니까요.